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4장 21절입니다. 열왕기하 4장 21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의 어머니가 올라가서 아들을 하나님의 사람의 침상 위에 두고 문을 닫고 나와. 아멘. 하나님이 이곳에 계십니다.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의 삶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삶은 오직 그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설교는 끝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수넴 여인은 하나님이 특별한 선물로 주신 외아들을 잃었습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아들을 잃은 그 여인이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만약 여러분이라면 지금 무엇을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생때 같은 아들이 죽었습니다. 딱 한 명 있는 자식이 죽었습니다. 그 아이는 심지어 노년에 어렵게 얻은 아들이었고 하나님의 약속의 아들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천금 같은 아들이었던 겁니다. 아들은 그 가정의 기쁨이요, 즐거움이요, 기대였습니다. 무엇보다 그 아들은 하나님이 먼저 친히 약속하시고 주신 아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당연히 그 아들을 보호해 주셨어야 하지 않을까요? 당연히 모든 위험으로부터 충분히 막아주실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니셨던가요? 한 가정이 어렵게 얻은, 그것도 하나님 당신이 친히 약속하신 아들을 주시고는 어느 날 갑자기 그렇게 금세 걷어가 버리신다고요? 그저 그 아이는 들판에서 곡식을 베는 사람들 사이를 뛰어다니면서 장난을 치고 있는 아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천진하게 뛰놀던 아들이 내리쬐는 태양으로 인해서 갑자기 일사병으로 죽게 된 것입니다. 이게 말이나 되는 일일까요? 이게 말이나 되는 일입니까? 모든 죽음은 인간에게 안타깝습니다. 슬픕니다. 그런데 어린아이의 죽음은 더더욱 안타깝습니다. 저 어린 것이 왜? 하나님은 저 어린 것을 왜?
암에 걸려서 죽는 아이, 심지어는 독감에 걸려서 죽는 아이, 태어나다가 죽는 아이, 저 어린 것이 왜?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의 고난과 죽음은요, 특별히 하나님의 섭리 속에 가리워진 일들 중에 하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너무도 맑고 티 없이 들에서 뛰놀던 아이가 죽었습니다. 그 죽음은 예기치 않게 찾아왔습니다. 어제만 해도, 아니 오늘 아침에만 해도, 방금 전까지만 해도 어머니는 그 아이로 인해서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몇 시간 뒤에 아이는 어머니의 품으로부터 영원히 떠났습니다. 근데 여기서 더더욱 이해가 가지 않는 것은 그 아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자녀였다는 겁니다. 심지어 수넴 여인이 청하지도 않았어요. 아들 좀 주세요 라고 청하지도 않았던, 하나님이 먼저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친히 주신 그런 아들이었던 겁니다. 그런 아들을 이렇게 예기치도 않게 갑자기 단번에 거두어 가신다는 것은 모르기는 몰라도 아마 이 수넴 여인이 뭔가 엄청난 잘못을 한 건 아닐까요? 그 엄청난 잘못을 했기 때문에 그 대가로 아들을 걷어가신 것은 아닐까요? 근데 그게 아니고서야 하나님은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매정하게 아들을 갑자기 빼앗을 수가 있으신가? 뭐 선물을 줬다가 뺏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인 겁니다. 왜 갑자기? 왜? 이렇게 성경으로 글로 보고 있는 우리도 이 아이의 죽음이 이토록 허망하고 황당한 지경인데 그 어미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아마 저였다면 너무 놀라서 아무 말도 못하고 어안이 벙벙했을 것 같습니다. 아이는 죽었습니다. 어미는 죽은 그 아이를 무릎에 안았습니다. 죽은 아이를 무릎에 안고 있던 그 어머니는 갑자기 일어나서 아이를 안고 어디론가 향합니다. 어머니가 아이를 안고 향한 곳은 바로 그의 집에서 선지자 엘리사가 묵고 갔던 방, 엘리사가 왔다 갔던 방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죽은 아이를 선지자가 누웠던 그 침대에 누입니다. 누이고 방을 나옵니다. 근데 그냥 방을 나온 것이 아니라 방문을 닫고 나옵니다. 그리고는 그 누구에게도, 심지어 아이의 아버지인 자신의 남편에게도, 그 어느 누구에게도 아이가 죽었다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 예기치 않은 사별에는 여전히 풀리지 않는 의문이 있습니다. 왜? 갑자기 왜? 도대체 왜?
자, 여기까지의 상황에서 우리의 시선을 아이에게로부터 하나님께로 좀 돌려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왜 아이를 죽게 하셨을까요? 심지어 멀쩡히 들에서 놀고 있던 아이를 갑자기 데려가셨습니다. 사인은 일사병. 도대체 왜? 왜? 때로 하나님의 길은요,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방법은 참으로 이해가 되지가 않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셔야 하는가? 도대체 왜? 왜? 여러분의 삶에도 분명 이러한 부분들이 있으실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왜 이렇게 하십니까? 저한테 무슨 억하심정이라도 있으십니까? 제가 살면서 무슨 그리 큰 잘못을 저질렀기에 저한테 이렇게까지 하십니까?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까지는 정말 아니지 않습니까? 이건 정말 너무하신 처사 아니십니까? 저보고 어떻게 살라고 이렇게 하십니까? 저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지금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이해하고 싶지도 않고 이해할 수도 없는 아프고 괴롭고 황당하고 억울한 상황 가운데 계시는 분이 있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요, 충분히 막아주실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충분히 보호해 주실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럴 일 안 일어나게 해주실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나 하나님 믿는데 하나님은 우리 보호자 되신다면서 왜 안 막아주시고 왜 보호 안 해주시고 왜 안 지켜주시는 거죠? 도무지 이해할 수 없고 이해하고 싶지도 않고 그런 당황스러운 삶의 고통 앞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으십니다. 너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라. 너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넘치는 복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죠. 근데 우리는 복, 축복이라고 하면 뭐라고 생각을 해요? 좋은 거, 풍요로운 거, 많이 가지는 거, 성공하는 거, 높이 올라가는 거, 건강한 거. 뭐예요? 쉽게 말해서 잘 먹고 잘 살고 무병장수하는 거. 그거를 복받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프거나 다치거나 괴롭거나 죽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복받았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수넴 여인을 통해서 바로 이 지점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귀하고 귀한 하나뿐인 아들 누가 주신 거라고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심지어 달라고 조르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이 먼저 주시겠다 약속을 하시고 그 약속을 지키신 약속의 아들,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으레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저 수넴 여인의 아들은 하나님이 특별하게 주신 선물이니까 하나님이 당연히 보호하시고 지키실 거야. 당연히 건강하게 오래 잘 살게 해주시겠지. 나는 하나님 믿으니까. 우리 가족은 하나님 믿으니까. 하나님은 우리 가족을 당연히 지켜주실 거야. 우리 가족의 앞날을 평탄하게 해주실 거야. 내 자식들도 지켜주실 거야. 그런데 제가 아는 어느 권사님의 아들이 군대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 권사님 너무 놀랐고 하나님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고 아들을 지켜주시지 않은 그 하나님이 원망스러워서 하나님을 떠나셨습니다. 20년이 넘은 지금도 그 권사님 앞에서 가족들은 하나님의 하자도 교회의 교자도 꺼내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권사님의 심정 이해가 되시지 않으십니까? 우리 중에 누가 아들을 잃고 하나님을 떠난 그 권사님한테 그거 잘못한 거야 라고 손가락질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 그럴 수 있다 싶은 고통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욥기 1장 21절에서 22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주신 이가 하나님이시라면 거두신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은 믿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얼마든지 마음대로 거두어 가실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은 간과합니다. 그래서 삶에서 예기치 못한 걷어가심을 우리가 마주하게 될 때 우리는 당황하고 의아해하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런데 방금 읽은 저 구절은요, 가진 모든 재산을 잃고 건강도 잃고 심지어 아내의 자식들까지 가족들까지 모두 다 잃은 욥의 고백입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어다. 재산을 잃고 건강을 잃고 심지어 가족까지 모두 다 잃은 자의 고백인 겁니다.
참으로 쉽지 않은 고백입니다. 재산, 내 건강, 뭐 거기까지는 그래, 잃어도 견딜 수 있다 쳐도 아내와 자식까지 모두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상황에서 욥이 어떻게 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이게 과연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일까? 욥 아니고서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일까 싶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굳게 믿고 오직 하나님을 굳게 붙잡고 그렇게 살아온 인생인데 하루아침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앗아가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요? 당신을 안 믿은 것도 아니고 심지어 굳게 믿었는데 이렇게 한순간에 몽땅 다 빼앗아가 버리는 신이라면 이거 어디 불안해서 무서워서 어떻게 믿고 살 수가 있느냐 말입니다. 그런데 욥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단 하나의 이유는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입니다. 주시는 것도 그분의 마음이요, 걷어가시는 것도 그분의 마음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우리는 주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주신 것에 기뻐하고 더 주실 것을 바라는 낮은 차원의 믿음을 넘어서서 거두어 가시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이미 거두어 가신 것에 감사하고 더 거두어 가실 수도 있음을 인정하는 높은 차원의 믿음 위에 서야 합니다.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쉽지 않은 그것을 네가 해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욥에게 넘치도록 풍요로운 삶을 주셨던 분도 하나님이시요, 모든 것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모조리 걷어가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수넴 여인에게 아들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그 아들을 들판에서 뛰놀던 그 아들을 어느 날 갑자기 데려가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 제가 지난달 수요 오전 설교에서 엘리자베스 엘리엇이라는 여인이 한 말을 읽어드린 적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는 확신에 도달한 순간 고난을 통과한 것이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는 확신에 도달한 순간 고난을 통과한 것이다.
혹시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까요? 그때는 제가 시간 관계상 엘리자베스 엘리엇이 누구인지는 설명을 드리지는 못했고 제가 다음을 기대해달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그날이 오늘입니다. 제가 엘리자베스 엘리엇이 어떤 여인인지 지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1956년에 엘리자베스 엘리엇의 남편 짐 엘리엇 선교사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에콰도르 정글 와오라니 지역으로 향했습니다. 근데 이 와오라니 지역에 도착하자마자 그 지역의 인디언들이 짐 엘리엇 선교사를 무참하게 살해했습니다. 언제요? 도착하자마자. 그 일은 엘리자베스 엘리엇과 짐 엘리엇이 결혼한 지 27개월 만에 일어난 일이었고 그들에게는 10개월 된 딸이 있었습니다. 선교지에 도착하자마자 인디언들에게 살해를 당한 남편, 결혼한 지 27개월, 10개월 된 딸과 홀로 남겨진 엘리자베스. 그 충격적인 사건 앞에서 어떻게 했을까요? 2년 뒤에 그녀는 어린 딸과 함께 남편이 죽임을 당한 그 마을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 사나운 인디언 부족들과 치열하게 부대끼면서 부족들 사이에서 그 어린 딸을 키우면서 16년간 복음을 전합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결국에는 그 부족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고 남편을 찔러서 죽인 사람들 중에서 한 사람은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렇게 16년간의 선교를 마치고 돌아온 엘리자베스 엘리엇은 한 신학자와 재혼을 합니다. 그런데 재혼한 지 3년 반 만에 그 남편은 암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그리고 엘리자베스 엘리엇은 자신이 노년에 치매에 걸립니다. 그렇게 88세를 일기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그러한 삶을 통과한 그녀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는 확신에 도달한 순간 고난을 통과한 것이다. 엘리자베스 엘리엇 역시 끝끝내 도대체 왜 자신에게 그런 고통이 일어났는지에 대해서는 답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찾은 것은 자신이 당한 그 고통의 이유에 대한 답이 아니라 오히려 평안이었습니다. 당시 하나님은 인간적인 시각에서 모든 것이 잘 될 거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었다. 하나님은 남편을 육체적으로 보호해서 내게 돌려보내리라 약속하시지 않았다. 대신 하나님은 내게 분명한 약속을 주셨다. 내가 너와 함께 해주겠다.
나는 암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해 본 적이 없다. 인디언들이 내 남편을 살해한 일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해 본 적이 없다. 암이나 살인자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하지만 그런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온 세상이 여전히 하나님의 장중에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 온 우주를 운행하시는 분이 나를 장중에 붙들고 계신다. 시편 55편 22절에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해서 짐은 놀랍게도 그리고 감사하게도 히브리어의 선물과 같은 단어이다. 내게는 이것이 인생을 변화시킨 발견이었다. 나를 죽이는 것들에 감사하면 희미하게나마 그것들을 선물로 보기 시작할 수 있다. 하나님이 나 스스로는 절대 선택하지 않았을 그것들을 통해서 구원의 길을 가르치시기 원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다. 나는 구원의 잔을 받아들고 주님의 이름을 부를 것이다. 예, 주님이라고 말할 것이다. 주님 감사합니다 라고 말할 것이다. 다시 말해 나에게는 고통마저도 선물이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기 전까지 우리는 절대 고통을 이해할 수 없다. 내가 하나님만이 하나님이시며 하나님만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복음을 가장 크게 깨달은 것은 바로 그 가장 큰 고통의 한복판에서였다. 하나님의 임재는 내 가혹한 현실을 바꾸지 못했다. 영문도 모른 채 휘몰아치는 그 고난의 한복판에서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한 발짝도 나아갈 수 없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어느 것도 헛되지 않는다. 상한 마음이 내가 드릴 수 있는 전부라면 하나님은 그 드림을 멸시하지 않으신다. 하나님께 내 죽음을 드리면 하나님이 그분의 생명을 주신다. 내 슬픔을 드리면 그분의 기쁨을 주신다. 내 상실을 드리면 그분의 유익을 주신다. 이것이 위대한 십자가의 원칙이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는 확신에 도달한 순간 고난을 통과한 것이다. 이것이 엘리자베스 엘리엇의 고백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고통 중에 계십니까? 아프고 슬프고 괴롭고 당황스럽고 억울한 상황 중에 계십니까? 부디 하나님을 원망하지 마십시오.
욥은 그 모든 일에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인생에서 마주하는 그 충격적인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 굳게 붙잡을 수 있는, 그리고 그것을 넘어서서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 수 있는 그 믿음의 지경까지 이르기 위해서는 내 마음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인정이 되어야 합니다. 진흙 한 덩이로 귀히 쓸 그릇과 천히 쓸 그릇을 만드실 권한이 오직 그분에게 있음이 내 마음에 인정이 되어야 합니다. 마음대로 주신 그분이 또 마음대로 걷어가실 수도 있음을 인정이 되어야 합니다. 그 어떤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중에도 여러분의 마음 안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철저히 인정되는 이 새벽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수넴 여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들을 잃은 수넴 여인은요, 죽은 아들을 선지자가 누웠던 그 침대에 누였고 방문을 닫고 나왔습니다. 아들의 죽음을, 짐을 주님께 맡겼습니다. 그리고는 문을 닫았습니다. 문을 닫는다는 것은요, 두고 나온 것, 내가 거기에 두고 나온 것을 전적으로 주님께 맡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 의지의 표현인 겁니다. 수넴 여인은 두고 나온 그 죽은 아들을 전적으로 주님께 맡겼습니다. 만약 여러분이었다면 그 문을 닫으실 수 있으셨을까요? 선지자가 누웠던 그 침대에 죽은 아들을 누이고 혹여나 아들이 살아날까 하여 문을 열어놓고 계속해서 곁눈질로 살펴보지 않았을까요? 우리는 우리의 문제를, 우리의 짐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다라고 하면서도 여전히 붙잡고 곁눈질로 그 문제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여전히 그래도 내가 있어야 한다, 그래도 내가 해야 한다 라고 생각합니다. 계속해서 문제를 돌아봅니다. 곱씹습니다. 문제를 움켜쥔 그 주먹을 잘 풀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문을 닫고 나가려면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그 문제를 전적으로 우리의 손에서 하나님의 손으로 넘기려면 진정한 믿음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어떤 결단이요? 내가 문을 닫고 나오는 결단. 수넴 여인은 죽은 아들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고 문을 닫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말합니다. 평안하다. 평안하다. 이 고백은 실로 엘리자베스 엘리엇의 고백과 같은 고백입니다. 고통 속에서 엘리자베스 엘리엇이 찾은 것 또한 자신이 당한 고통의 이유에 대한 답이 아니라 오히려 평안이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해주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해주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자들의 고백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참으로 쉽지 않은 믿음의 지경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도입니다. 제가 수요일 오전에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설교에 등장한 이 사람들의 삶이 바로 그 길, 십자가의 길을 실제로 걸은 자들의 고백인 겁니다. 참으로 쉽지 않죠. 그러나 우리는 살아내야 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결단했다면 나는 그의 십자가에 동참해야 하는 것입니다. 고난주간 마지막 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에게만 이 엄청난 삶을 살아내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이 먼저 오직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예수님은 자신이 먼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친히 몸소 보이신 그 길을 우리에게 너희도 살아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실로 그 삶을 살아낸 인생 전체를 통해서 고난을 관통했던 그 엘리자베스 엘리엇에게도요, 사실 고난은, 고통은 여전히 쉽지 않은 문제였습니다. 누군가 그녀에게 이 연약한 아기는 왜 이런 이분 척추증 같은 병을 앓고 태어난 걸까요? 엄마가 마약에 중독된 탓에 심각한 장애를 안고 태어난 아기들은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 참수형을 당한 선교사 부부는 도대체 왜 그런 겁니까? 라고 물었답니다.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그 고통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인생 전체를 통해서 고난을 통과했던 엘리자베스 엘리엇도 여전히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녀가 오직 말해줄 수 있었던 것 한 가지는 로마서 8장 18절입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입니다. 주시는 것도 그분의 마음이요, 걷어가시는 것도 그분의 마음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앞에 왜는 없습니다. 인생길을 걷다가 당면하게 되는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그 고통 앞에 왜는 없습니다. 왜요? 그것이 하나님의 주권이기 때문입니다. 욥이, 엘리자베스 엘리엇이, 수넴 여인이 자신들이 당면한 그 처참한 고통 속에서 한 고백은 단 하나였습니다. 하나님, 당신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새벽 거두어 가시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이미 거두어 가신 것에 감사하며 더 거두어 가실 수도 있음을 철저히 인정하는, 그리하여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는 그 확신에 도달한 믿음의 지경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능히 통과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자 골짜기의 샘에 실린 LSP의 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당신이 당신의 문을 닫을 때 그 불안한 보살핌을 차단하는 것이니 모든 예리한 유혹들이 찌르고 있지만 그분은 거기 계십니다. 당신이 당신의 문을 닫을 때 그 고통과 슬픔에서 벗어나는 것이니 사별은 극심한 압박감을 주지만 그분이 안위를 주십니다. 당신이 당신의 문을 닫을 때 벽 안에 모든 것을 남겨두지요. 하나님의 돌보심에 영원히 그분이 모든 것을 가져가시지요. 당신이 문을 닫을 때 당신 자신은 차단되고 그분만 안에 계시지요. 경배 외에는 다른 일은 없습니다. 그분이 안에서 일하십니다. 죽은 아들을 선지자가 누웠던 침대에 누이고 담대히 방문을 닫고 나왔던 수넴 여인처럼 여러분이 당면한 고통을 골방의 주 앞에 내려놓고 담대히 방문을 닫고 나올 수 있으시기를, 여러분의 짐을 온전히 여호와께 내어 맡겨 그의 일하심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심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시기를, 그리하여 죽을 것 같았던 내 짐이 실은 그의 선물이었음을 깨달아 나에게는 고통마저 선물이었다는 엘리자베스 엘리엇의 그 고백이 고난주간 마지막 날을 지나는 여러분의 입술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